면접에서 존경하는 인물에 대한 답변, 이것만은 하지 마세요. 그러면 합격할 수 있을 거예요. 수시 면접하면 쏘피쌤! 안녕하세요. 합격률 구십이 점 팔 퍼센트 면접 컨설턴트 쏘피쌤입니다. 어느 학교에서나 나올 수 있는 존경하는 인물에 대한 질문, 면접관을 사로잡는 방법 메모하면서 듣고 여러분만의 답변을 준비하세요. 존경하는 인물을 물어보는 이유가 뭐냐면요. 지원자의 가치관과 존경하는 인물을 통해서 무엇을 배우고 성장했는지 알아보기 위한 거예요. 존경하는 인물에 대한 업적을 늘어놓거나 존경하는 인물에 대한 설명만 하는 치우친 답변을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이 실수를 가장 많이 해요. 면접관은 여러분이 존경하는 인물로 인해서 무엇을 배우고 느꼈는지가 궁금하지 그 업적이 궁금한 건 절대 아니에요. 이 인물로 인해서 저는 무엇을 배웠고 앞으로 어떻게 성장하겠습니다 라는 식으로 하면 돼요. 존경하는 인물에 대한 답변에서 가장 많이 하는 실수인데요. 첫 번째, 부모님과 관련된 답변을 하기. 블라인드 테스트이기 때문에 가족과 관련된 부모님의 직업, 친척들의 직업과 관련된 답변을 하는 건 감점입니다. 일 등급 학생들도 많이 하는 실수이기 때문에 꼭 기억했다가 친구들한테도 많이 알려주세요. 자, 두 번째, 앞서 말씀드린 대로 존경하는 인물에 대한 업적만 늘어놓기. 업적만 설명하다가 스스로 느낀 점과 배운 점을 전달하지 못하는 실수를 할 수가 있어요. 세 번째, 전공과 관련된 답변을 억지로 끌어내기. 꼭 전공과 관련된 인물이 아니어도 상관없습니다. 전공과 무관하게 넓은 범위 안에서 여러분이 진짜 존경하는 인물이 누군지 선택해서 답변하는 연습을 하세요. 그 존경하는 인물이 누구인지가 중요한 게 아니라 무엇을 배웠는지가 중요한 거예요. 올바른 예시 들려드릴게요. 제가 가장 존경하는 인물은 김연아 선수입니다. 자, 두괄식으로 답변했어요. 저는 김연아 선수의 끈기를 닮고 싶습니다. 과학실험 동아리를 하면서 부족한 실험기구와 장기간의 실험 프로젝트로 인해 어려움을 겪으면서 실험에 임하는 태도가 처음보다 소홀해질 때도 있었습니다. 그러다 김연아 선수와 관련된 다큐멘터리 시청 중 열악한 훈련 환경과 부족한 선수 지원 상황 속에서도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노력함으로써 최정상의 자리에 오르는 김연아 선수의 모습을 보게 되었습니다. 이를 통해 저는 주어진 상황에 불평과 불만을 늘어놓기보다는 매 순간 최선을 다하는 태도가 중요하다는 것을 배울 수 있었습니다. 자, 여기까지 성장한 과정을 잘 설명했죠? 제가 스스로를 성찰하고 초심을 되찾아 동아리 활동을 발전적으로 이끌어 나갈 수 있었던 것은 김연아 선수 덕분이라 가장 존경하는 인물을 김연아 선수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존경하는 인물에 대해서 잘 말했고 그 뒤에 본인의 경험과 어떻게 성장했는지 잘 답변을 했어요. 이런 식으로 답변을 해야 이 답변 하나만으로도 높은 점수를 받아서 합격할 수 있다는 거예요. 알겠죠? 여러분, 할 수 있어요. 이 영상을 보고 꼭 합격했으면 좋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합격으로 가는 지름길입니다. 이상 합격률 구십이 점 팔 퍼센트 면접 컨설턴트 쏘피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